암이라 쓰고 앎이라 읽는다. 손님 오셨습니다. 손님은 항상 반가운 존재이다. 손님이 온다고 하면 방도 깨끗이 청소해 놓고 맛있는 음식도 해 놓아야 하기에 분주하다. 그러나 나에게 찾아온 암이라는 손님은 어느 날 불쑥 예고도 없이 찾아왔다. 아직 청소도 안 해놓았고 음식 준비도 하지 못했는데 불쑥 와버린 것이다. 그래도 나에게 찾아온 손님이기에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정성스럽게 대접해서 보내야겠다. 그리고 저 멀리 가는 손님을 향해 손을 흔들며 이렇게 외친다. 손님, 다음에는 오지 마세요.